달이 꼭 해 같아. <laughs> 멋있다. 일단, 어이? 여기서 나와? <laughs> 어디? <laughs> 아이고, 애들 많이 있네. 네. 아이고, 어? <laughs> 재롱 따네. <laughs> 물따기 재롱 따러. 우와. 오. <laughs> 어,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. 얼었던 게 풀려갖고 넓어졌는데 또 다시 추워져서. 얼고 풀리고. 소나무 이쁘다. 와, 달 크다. 환하네, 환하네. 아, 멋있다. 사랑해. 너와 나 좋아해. <laughs> 어? 어, 참 잘 만들어놨어. 누구 아이디어인가. 멋있어요. 아, 좋다. 사랑해. 너와 나 좋아해. <laughs> 나도. <laughs> 사랑해. 좋아해. <laughs> 아, 더 추워요, 추워. 봐. <laughs> 요한성당. 와, 멋있게 뭐. 와, 호수랑 어우러져서 너무 멋져요. 아. <laughs> 추워서 없어요, 사람들. 아, 저기 보인다, 요한성당. <laughs> 또 달, 달. 달 어디 가니? 달 여기 있다. 달과 함께. <laughs> 달. <laughs>